2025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회 3월 12일 일곱 번째 시간, 사랑은 선택이다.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5장 2절부터 7절까지 말씀입니다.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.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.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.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. 아멘. 우리를 회개로 인도하는 말씀은 누가복음 5장 31절부터 32절까지 말씀입니다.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. 아멘.